이렇게 생겼잖아요. 엄마, 엄마 고개 좀 돌려봐요. 의자, 의자 돌려 날 봐봐요. 어떻게 하는 거야? 가르쳐줄게. 예? 엄마, 고개 의자 돌리는지 고개 돌리는지 저기 봐봐요. 봐봐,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봐봐요. 이제 이렇게 하는 건데 해갖고 여기다 놓고 이 요요 요요 이렇게 갖고 노는 거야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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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고 놀다가 어 갖고 놀다가 이렇게 갖고 놀다가 통 튀겨 탁 노는 거야.
대가리를 이렇게
이렇게. 알겠죠? 통 통 통 하다가 탁. 이게 어려우면은 야 바로 그냥 쇽 이렇게 되고 이렇게 쇽 이렇게 되고. 근데 나는 이게 어렵다 그러면 이렇게 그냥 펴갖고 해도 돼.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야 이렇게 돼, 이렇게 아 이렇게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야 이렇게 되고. 그래도 어렵다 그러면 봐봐요. 우리 어르신들 봐봐요. 요거 잘라갖고 나는 너무 어려워 길어 그러면 짧게 만들어. 이렇게 짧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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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어도 돼. 이렇게 짧게 만들어갖고 이렇게 짧게 만든 상태에서 여기서 작으면 편하잖아. 작으면 이렇게 봐봐. 우리 엄마 아빠도 봐봐요. 짧게 만들면 이렇게 하나 둘 이야 아니죠? 이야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 그죠? 어. 이해됐죠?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딱 조절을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연습을 해야 돼. 연습하고 지금 검사를 할 거예요. 자, 시작 해보세요. 시작.
오, 잘한다. 유효기 게 좋네.
음.
이왕이면 저려야 돼.
와우. 오, 잘하셨어요.